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에 되어져 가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요즘 벌어지고 있는 우한폐렴 어, 사건을 보더라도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굵직굵직한 사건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정말 우연일까요? 오늘 신문에서 두 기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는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우한에 있는 우리 교민들이 전세기로 들어와서 지역의 어느 국가연수원에 수용을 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났는데 그 지방에서 너무너무 반대를 하고 있다는 그 기사였습니다. 트랙터로 막아내고 어, 차관을 멱살을 잡고 복지부 차관의 멱살을 잡고 이런 기사를 봤을 때 아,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기사는 우한으로 떠나는 전세기에 승무원들을 구해야 되는데 어느 승무원이 갈 것인가, 그래서 자원을 받았는데 십 년 이상 된 베테랑급의 승무원들이 손을 들어 열세 명 이상이 자원하였다고 하는 기사였습니다. 이것을 볼 때 가슴 뭉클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두 가지 기사를 비교해 볼 때 어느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이 사회를 밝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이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폐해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를 향한 처방이 무엇인가를 주일날 설교 말씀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모이기에 힘쓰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예배를 드리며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애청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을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 정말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이 말씀은 지난 수요일날 저녁 에스더서 강해 시리즈를 설교하다가 이 말씀을 그대로 몇몇 분들만 들으면 안 되겠다 해서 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게 짧게 요약을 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수요일 저녁 예배 시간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지 못하고 있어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물론 회사도 늦게 끝나고 하는 일이 늦게 끝나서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만 나올 수 있을 만한데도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꼭 여러분이 어, 자각을 해서 예배에 함께하고 중보기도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배 한 척이 파선을 당했습니다. 파선당한 한 배의 선원이 홀로 떠내려가다가 어느 무인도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무인도 섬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합니다. 그래서 우선 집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서 나무를 구하고 나무를 묶을 수 있는 것을 구해가지고 한 달여 만에 아담하고 거주하기 좋은 그런 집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무인도이지만 비가 와도 피할 수가 있고, 어, 바람이 불어도 피할 수 있는 이제 집을 마련한 것이죠. 이 오두막집은 그가 살아남기 위한 안식처였습니다. 밤이면 땅거미가 몰려올 때 그 집에 가서 쉴 수가 있었습니다. 낮에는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혹시나 지나가는 배가 있을까 보았지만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저녁에 오게 되었는데, 밤중에 오게 되었는데 자기가 지은 집이 불에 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불씨를 꺼뜨리지 않기 위해서 모아놓은 곳이 있었는데 그것이 화재의 원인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외로운 섬에서 혼자 거처해야 할 그 장소가 한 달 동안 무려 땀을 흘리며 열심히 지었던 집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아무도 없는 무인도 섬에서 거처할 곳을 마련했는데 그것마저 자기의 불행을 더욱더 가속화시키는 것 같아서 원망이 생기고 눈물이 났습니다. 아무도 없는 해변가에서 목 놓아 그는 울었습니다. 밤은 깊어만 가는데 잠잘 곳을 마련하기 위해서 나뭇잎을 모아 깔고 그 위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새벽녘이 되었습니다. 어디서 인기척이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웬일인가 싶어서 깨보니까 배가 한 대 도착되어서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그 배로 달려갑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이 무인도 섬에서 이제 탈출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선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여기 무인도 섬까지 오게 되었냐고요. 어젯밤에 지나가는데 이곳에서 연기가 났다고, 이것은 구조신호다 생각을 해가지고 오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화재가 난 집이 오히려 그를 구해낸 것입니다. 이런 것을 역전의 드라마라고 합니다. 한 달 동안 혼신을 다해서 만들어진 집이 불에 탈 때에는 모든 것을 다 잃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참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의 불행이 오히려 이 사람을 살린 것입니다. 우연히 집이 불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우연이 그를 살려낸 것입니다. 그런 우연의 사건이라고 생각되었던 역전의 드라마가 펼쳐진 것이 바로 에스더서 전체의 분위기며 에스더서 육 장이 그 하이라이트입니다. 에스더서 육 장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제국 아래서 살고 있었는데 그 페르시아 왕 옆에 간신배 하만의 악한 음모에 의해서 유대민족 전체가 하루 동안에 몰살할 위기에 처해 있었던 그런 음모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볼 때는 우연 같은 일이지만 하나님의 역전 드라마가 육 장에서부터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두 가지를 살펴보기 원하는데, 첫째로 우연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간섭이 있습니다. 에스더서 육 장 일 절을 보면 그 밤에 왕이 잠을 잘 수 없었으므로 명령을 내려 연대기 기록들을 담은 책을 가져다가 왕 앞에서 그것을, 그것들을 읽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밤에, 그 밤이 언제입니까? 에스더가 위기를 만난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작정을 하고 왕 앞에 나아가 왕이 황금홀을 내밀음으로 말미암아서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네게 주겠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라고 물었던 날 밤, 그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그 밤중에 잠이 안 오는 곳이었습니다. 왜 잠이 안 왔을까요? 사람들은 이것을 우연히 잠이 안 왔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연히 잠이 안 왔다. 자, 그러면 우연히 잠이 안 왔다고 합시다. 그 밤에 왕이 잠이 안 올 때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자기가 왕인데 말입니다. 시녀들을 불러가지고 자기를 시중들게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는 연애를 좋아하니까 사람들을 불러서 연애를 즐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런 것 저런 것을 다 치워버리고 연대기 책을 가져다가 그것을 읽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옛날에 어떤 연대기가 아니라 최근에 연대기 기록된 것을 읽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게 하는 것을 듣다가 하나님의 역전의 드라마가 시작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는 우연히 뭐 책을 읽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우연히 잠이 안 왔는데 그때 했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에스더서 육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니까 거기서 발견된 바 기록되기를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손을 대려 하던 빅다나와 데레스 곧 문을 지키는 자들이요 왕의 시종장이던 두 사람에 대해 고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이 이르되 이 일로 인하여 무슨 존귀한 일과 위엄 있는 일을 모르드개에게 행하였느냐 하니 그때 왕을 섬기는 왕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그를 위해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왕은 깜짝 놀랄 사건의 기록을 듣습니다. 자신을 모함하여 죽이려고 했던 이 역모를 꾸미던 사람들을 모르드개가 고해서 그 역모를 막을 수 있었던 아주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모르드개에게 어떤 상을 내린 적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연히 책을 읽은 것입니다. 우연히 연대기 책을 읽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간섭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몇 시간 전에는 에스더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 밤에 잠이 안 와서 연대기 책을 읽어보니까 모르드개에게 상급을 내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기막힌 타이밍에 간섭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것을 보면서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우연입니까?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이 우연히 일어난 겁니까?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은 잠이 안 올 때 무엇을 하십니까? 뒤척이십니까? 수면제를 복용하십니까? 왜 잠이 안 오나 안 오나 하고 이리저리 뒹굴기만 하십니까? 그런데 그 밤에 일어나서 잠이 안 올 때 성경책을 보든가 엎드려 기도하던가 아니면은 신앙서적을 읽든가 아니면 교회에서 추천하는 추천도서를 읽든가 해보십시오. 한 권의 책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잠이 안 올 때 일어나 엎드려 기도하던 그 기도 제목이 그 어떤 사람에게 응답이 되어 생명을 살리고 놀랍게 변화되는 역사를 일으킬 것입니다. 우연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만약에 그것이 우연이라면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십육 년 이월에 영국의 옥스퍼드 출신의 한 교수님이 우연히 고서점에 들어가서 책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조지 맥도널드가 지은 책인데 그 고서를 읽다가 그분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되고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는 많은 책을 썼습니다. 어린아이를 위한 책, 어른들을 위한 책, 많은 책을 썼습니다. 그분은 금세기의 최대의 크리스찬 지성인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그가 고서점에 들어간 것이 우연입니까? 그것이 우연이라면 우연히 책 한 권을 통해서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시작되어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에스더서 육 장 일 절에 그 밤에 왕이 잠을 잘 수 없었으므로 라고 했는데 그 잠이 안 오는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있었다는 사실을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기다리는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에스더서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봐야 제가 에스더서 육 장의 말씀을 이야기할 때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역모를 꾸미고 있는 사람들을 발견하여 에스더에게 이야기했고 에스더가 모르드개 이름으로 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왕의 연대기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왕이 이 모르드개에게 상을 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인데 그것을 갖다가 자기 목숨을 걸고 왕에게 고하였는데 자기가 상급을 하나도 받지 못했다는 것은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반면에 하만이라는 사람은 뇌물로 왕을 구워 삶아가지고 자기 지위를 높이고 아주 교만하게 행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유대인 민족 전체를 말살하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비해서 자신은 왕을 위해서 역모를 발견하게 하여 그것을 막았는데 얼마나 큰 상급을 받아야 마땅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르드개는 침묵을 하고 있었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나에게 상급을 안 주느냐고, 나는 왕에게 이런 일을 했다고 고하지도 않았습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기다렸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하지도 않았는데도 많은 칭찬을 받는가 하면 나는 열심히 아침, 이른 아침부터 나와서 하나님께 헌신하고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알아주지도 않고 상급도 없습니다. 칭찬도 없습니다. 그럴 때 좀 화가 나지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바로 그런 심정이었을 것입니다마는, 그러나 모르드개는 성숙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에스더서 육 장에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그 히든 카드, 모르드개의 공로 아이템, 공로 카드를 하나님께서 숨기셨던 것은 적당한 때가 되어 그 카드를 꺼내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드디어 에스더서 육 장이 왔습니다. 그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히든 카드, 하나님의 아이템, 그 공로 히든 카드를 꺼낸 것입니다. 기막힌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만약에 모르드개의 공로라고 하던 이 카드를 갖다가 미리 써버렸다면 그것을 에스더서 육 장에서 나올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것입니다. 아무 상급도 주지 않은 이 카드를 하나님께서 꺼낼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모르드개의 공로 카드를 쓰시기 위하여 기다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왜 빨리 상급을 주지 않느냐, 왜 빨리 응답이 없느냐, 왜 빨리 이것을 해결해 주시지 않느냐, 참으로 어떤 조급함을 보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를 기다리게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성숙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 속에 하만이 숙청을 당하고 모르드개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이야기가 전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전의 드라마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이 우연일까요? 만약에 우연이라면 그 우연 속에 하나님의 간섭의 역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주님을 예배하며 기다리는 성숙함을 보여야 됩니다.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 정부에서 고지하는 위생에 대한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키십시오.
그리고 지금 우한 폐렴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의료 관계자들과 그리고 정부 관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형제가, 내 가족이 이런 고통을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내게 어떤 두려움의 감정이 몰아친다고 할지라도 기다림의 성숙함을 보이십시오. 모르드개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히든 카드를 꺼내어 모든 것을 역전의 드라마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는 주일날 여러분 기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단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기에 힘쓰십시다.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